영화 서울의 봄 12.12 군사 반란과 역사적 진실. 서론. 영화 서울의 봄이 개봉 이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1979년 12월 12일에 발생한 군사 반란, 흔히 12.12 군사 쿠데타로 알려진 사건을 배경으로 하여 당시의 긴박한 구시간을 생생하게 재현합니다. 이 글에서는 영화가 다룬 주요 사건과 역사적 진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론 1. 영화 서울의 봄의 주요 내용. 줄거리 요약. 1979년 10월 26일 박정희 대통령의 피살 사건 이후 혼란에 빠진 한국 정부는 12월 12일 또 다른 군사 반란으로 격동의 시간을 맞습니다. 영화는 전두광 전두환을 모티프로 한 가상의 인물과 그의 군사 세력이 권력을 탈취하기 위해 벌이는 정치적 음모와 이를 저지하려는 충성파 군인들의 갈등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역사적 배경. 12.12 군사 반란은 전두환과 그의 신군부 세력이 당시 정권을 장악하기 위해 불법적이고 강압적인 방법을 동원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후 518 광주 민주화 운동과 군사독재의 기반이 되었으며 한국 현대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받습니다. 2. 역사적 진실과 영화의 재해석. 12.12 군사 반란의 실제 인물과 영화 캐릭터. 영화 속 전두광은 당시 군사 반란의 주역 전두환을 모티프로 하여 창작된 캐릭터입니다. 그는 부하들과 함께 청와대를 장악하며 역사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전두환과 신군부는 정승화 계엄사령관을 강제로 체포하는 등 불법적인 수단을 통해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영화와 역사의 접점. 서울의 봄은 실제 역사적 사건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지만 극적인 연출과 캐릭터의 내면을 강조하여 현대 관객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영화는 단순한 재현을 넘어 당시 사건의 이면을 조명하며 권력의 위험성과 민주주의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3. 오늘날의 의미. 영화가 주는 메시지. 과거의 사건을 되돌아보는 것은 현재와 미래를 위한 교훈이 됩니다. 서울의 봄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역사를 통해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를 일깨웁니다. 사회적 반향. 영화의 개봉 이후 12.12 군사 반란과 관련된 역사적 논의가 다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결론. 역사적 재조명과 영화의 역할. 서울의 봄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역사적 사실을 되새기게 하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 한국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